곰사장이 보고 싶은 책으로 고른 팔월 사 주 신간 소식. 첫 번째 책은 불가능한 바다의 파도입니다. 매트 스트래슬러 지음, 김영태 옮김, 이도스 출판입니다. 오백사십 쪽 삼만 삼천 원입니다. 일상적 삶이 어떻게 우주와 연결되는지 살펴보는 책이라니 낭만이 넘치네요. 우리 일상과 가깝길 그리고 쉽길 바라봅니다. 두 번째 책은 독재자는 어떻게 몰락하는가입니다. 마르첼 디르주스 지음, 정지영 옮김, 아르테 출판입니다. 사백십이 쪽 삼만 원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권위적, 독재적 정치가 득세하고 있어요. 그 현상을 알아보고 싶네요. 게다가 아르테 필로스 시리즈라면. 세 번째 책은 모든 것은 하나다입니다. 하인리히 페스 지음, 김영태 옮김, 바다 출판입니다. 사백오십이 쪽 이만 팔천 원입니다. 플라톤에서 양자역학까지 철학과 과학을 아우르는 책이라고 합니다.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읽어보고 싶은 책이에요. 그런데 왠지 책 표지가 어떤 새 이름 출판사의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고. 네 번째 책은 이피세입니다. 이피지음, 정새벽 옮김, 난다 출판입니다. 삼백사십팔 쪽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작가인 이피님도 현대미술도 모르지만 이 책을 읽어보기로 결정한 건 신형철 평론가님의 추천 때문에요. 책 표지도 정말 파격적이긴 하네요. 저는 다음 신간 소식으로 돌아올게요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